오늘 글로벌 주요 경제 이벤트였던 일본 중앙은행 BOJ의 통화정책 결정이 났습니다. YCC를 유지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됐고, 지난번에 조금은 기습적으로 YCC를 조정을 했던 부분이었는데 요번에 폐기하냐 조정하냐 여러 전망들이 있었지만 유지를 하면서 마무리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YCC라는 것은 국채 수익률을 강제로 통제를 하는 거예요. 채권의 가격이 떨어지지 않게 계속적으로 중앙은행이 매수를 해주면서 금리를 유지를 시켜버리는, 채권의 가격이 떨어질수록 금리는 올라가는 반비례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행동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워낙 많은 자금을 소유하고 또 일본 중앙은행이 국채 보유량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다 보니까 폐기하지 않을까 아니면 좀 더 조정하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이 있었으나 유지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만약에 YCC가 변화가 발생한다면 해외 저금리로 해서 나가 있는 일본 자금들이 회수되는 부분, 글로벌 증시에 충격을 줄 수 있는 부분인데, YCC가 유지되면서 글로벌 증시에 충격을 작용하는 부분이 일단 뒤로 미룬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